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예레미야 31장 1절에서 18절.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참된 행복은 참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맛볼 수 있습니다. 헛된 우상을 의지하거나 사람이나 돈을 의지하면 참된 행복은 맛보지 못합니다. 위급한 일을 만나면 무엇을 의지하는지 알 수 있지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위급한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을 찾을 것이지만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한다면 위급할 때 그곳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사람이나 세상을 의지하는 것은 썩은 줄을 붙드는 것과 같기에 위험하지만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썩은 줄과 같은 세상을 의지하다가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함락되고 일부 남은 사람들이 바벨론이 임명한 총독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암몬을 의지하는 이스마엘이라는 왕족이 총독을 속여서 만찬 중에 그를 죽이고 성전으로 향하던 80명도 속여서 죽이고 구덩이에 던지려고 하다가 그 중에 10명이 재물을 밭에 숨겨 놓았다고 하여 재물 때문에 10명만 죽이지 않았죠. 이스마엘은 암몬을 의지했기에 사람들은 사로잡아 암몬으로 데리고 가려고 하였습니다. 이스마엘의 악행의 소식을 들은 군 지휘관들이 추격하여 남은 백성들은 구원하였지만 바벨론이 세운 총독이 살해되었기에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17절이죠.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기남에 머물렀으니 이는 이스마엘이 바벨론 왕이 그 땅을 위임한 그다랴 총독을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실수를 해서 두려움이 임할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 무릎 꿇고 은혜를 구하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에 다른 의지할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굽에 간다고 애굽에서 생명과 살 수 있는 땅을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니지만 애굽을 의지하여 애굽으로 떠나 큰 재앙을 만나게 되지요. 큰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모든 것을 맡기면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다윗 왕의 시대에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지요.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피신하였습니다.
다윗은 위기의 환경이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도움의 사람들을 보내주었지요. 그 중에 한 명이 바르실래입니다. 바르실래가 자신의 재산으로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의 필요를 공급하였습니다. 얼마 후에 반란군이 진압되고 왕궁으로 복귀할 때 바르실래도 같이 가자고 하니 자신은 나이가 많기에 고향에 머물겠다고 하면서 자신의 아들 김함을 부탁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정복되고 남은 사람들이 애굽으로 피신할 때 베들레헴 근처 게롯 김함에 머물렀다고 했지요. 게롯 김함이란 김함의 여관이라는 뜻으로 바르실래의 아들인 김함의 이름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다윗을 도운 사람의 이름이 후대에 남아 하나님을 의지함이 복임을 증언하고 있지요. 보이는 세상을 의지하는 것보다 보이지 않지만 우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함이 행복의 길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을 의지함이 복이라고 배웠습니다. 세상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만 의지하오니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평탄의 길을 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되게 하소서. 둘째, 새로운 일들을 보게 하소서. 찬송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하나님 경외합시다. 훈련이 돼야 됩니다. 아멘.